말씀은 느헤미야 1장 11절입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본국으로 귀환하였습니다. 고레스의 칙령으로 시작하여 스룹바벨과 그 무리들이 돌아가 성전 건축을 시작하였고, 방해로 중단되었던 건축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재개되어 완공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약 60년이 지난 시점에 바사 왕국의 수산궁에 머물고 있던 느헤미야는 좋지 않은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의 간절한 바람은 무엇이었는지 형통케 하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들은 예루살렘 소식은 참으로 참담하였습니다. 그 나라에 남은 자들이 큰 환난을 만나 능욕을 당하고 있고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어 성문들은 다 타버렸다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슬퍼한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수일 동안 금식하는 가운데 언약에 호소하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느헤미야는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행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을 거듭 말하며, 지금 이 백성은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고 지금 이 백성은 하나님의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임을 언급하며 자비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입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음을 강조하면서 부디 자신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달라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이 부르짖는 그 간절함과 자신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돌보심과 구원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의 기도에 응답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자신을 형통케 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왕의 신하요 왕을 섬겨야 하는 직책을 맡은 자로서 그가 마음껏 자신이 기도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유가 필요했고, 그 자유를 허락할 수 있는 세상 왕이 바로 아닥사스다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록 그가 왕의 술관원으로서 그를 섬겨야 하고 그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자가 아닥사스다 왕이라 하더라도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를 향해 왕이라 칭하지 아니하고 이 사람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느헤미야의 신앙의 표현인 것이지요. 눈에 보이는 역사는 왕의 은혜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역사하셔서 왕으로부터 은혜를 입어야 그가 예루살렘까지 가서 그곳에서 자신이 기도하는 대로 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는 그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나라 백성들을 위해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나라를 회복케 하는 일에 쓰임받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였습니다. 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구하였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 백성다운 자세라 할 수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 이름을 높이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실 것을 믿어 의심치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기도 응답을 통해 형통케 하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